<laughs> 아니, 사실 오늘 진짜 라이브가 없는 그 그래서 저 인이어 없잖아요.
그러니까.
그, 그런데 아, 그러니까 저희 엠알도 시, 실제로 없고 그냥 무반주로 몇 곡, 몇, 몇 소절 원하시는 곡 있으면 아까 그 저 몇, 몇
네. 어떻게요?
지금, 지금 질문을 주신 게 뭐냐면 나오시기 전부터 제가 노래를 해도 시간이 괜찮을까요? 라고 하셨거든요.
근데 엠알은 진짜 없, 없어요, 여러분.
저희가 원하시는 시간만큼 아, 또 뒤에 분들 배려하시네.
아니, 뒤에 분-
그러면 우리 한 이, 삼 분 정도 청해 들어볼까요?
그래요. 짧게 짧게라도 여러분 원하시는 거 말씀해 주시면.
네.
푸르던 요즘 날씨와 잘 어울리는 곡이죠.
너는 조용히 내려 나의 가물은 곳에 고이고 나는 한참을 썼어 가만히 머금은 채로 그대로 나의 여름 가장 푸르던 그 밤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원하시는
어, 또, 또!
오케이. 뭐 기차를 타고라는 노래가 있는데 짧게.
하나 둘 셋 하고 고개를 돌렸을 때 우리 사랑한 기억까지 다 지워지기를 눈은 싫어 눈하고만 싶어. 그러니까 나 이제는 널 잊을래. 새하얗게 널 지울래. 기차를 타고.
오케이. 하나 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, 뭐. 나만 몰랐던 이야기.
좋은 이별이란 거 결국 세상엔 없는 일이란 걸 알았다면 그때 차라리 다 울어줄걸.
그때 이미 나라는 건 내겐 끝이었다는 건 나만 몰랐었던 이야기.
오케이. 또 하나 더 듣고 싶으신 분.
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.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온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.
와.
자, 여기서 마지막 곡 하나 하고.
마지막, 마지막.
이라, 이, 이워마부? 치매부? 아, 스매문!
어, 푸르른 우리 위로 커다란 strawberry moon 한 scoop 너에게 너를 맡겨볼래. 바람을 세로질러 날아오르는 기분 so cool. 삶이 어떻게 더 완벽해. 우.
오케이, 그러면 장성규 아나운서님의 마지막 신청곡.
제가 해도 되나요? 금요일에, 금요일에 만나요.
다 같이.
우, 이번 주 금요일. 우, 금요일에 시간 어때요? 어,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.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일 분 일 초가 달콤해. 이 여자 도대체 뭐야. 사랑에 빠지지 않고 못 배기겠어. 온종일 내 맘은 저기 시계바늘 위에 올라타 한 칸씩 그대에게 떠. 예이.
감사합니다. 오늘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쓰러지지 말고 다들 건강히 즐기다 가셔야 돼요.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아이유 씨였습니다.
아이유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최고다. 최고의 팬 서비스다.